오늘 함께 나눌 말씀 우리 요한복음 십 장입니다. 우리 삼십이 절에서 사십이 절 우리 함께 드라마 바이블 통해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이 절 우리 함께 드라마 바이블 통해 읽겠습니다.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로 너희에게 보였거늘 그 중에 어떤 일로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
선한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너를 돌로 치려는 것이 아니라 신성 모독으로 인함이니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로라.
너희 율법에 기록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셨거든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 신성 모독이라 하느냐? 만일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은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그들이 다시 예수를 잡고자 하였으나 그 손에서 벗어나 나가시니라. 다시 요단강 저편 요한이 처음으로 세례 베풀던 곳에 가사 거기 거하시니 많은 사람이 왔다가 말하되,
요한은 아무 표적도 행하지 아니하였으나 요한이 이 사람을 가리켜 말한 것은 다 참이라.
그리하여 거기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으니라.
네, 주님만이 우리의 힘과 능력이 됩니다. 주로 인해 기뻐하며 승리하는 오늘 하루 되기 원합니다. 네, 오늘 삼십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로 너희에게 보였거늘 그 중에 어떠한 일로 나를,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 예수님은 선한 목자이시고 어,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성, 어, 말씀으로 나눌 때 어, 믿, 그것이 받아들여지지 않는 자들, 믿지 않는 자들이 어, 이제 어제 삼십일 절 말씀에 보면 돌을 들어 예수님을 돌로 치려 했다, 그 말씀이 있습니다. 참 그 얼마나 끔찍한 그 행동입니까, 그죠? 우리를 구원하러 메시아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예수님을 돌로 치려 하는 자들이 있다는 것이죠. 음, 참 그 주님 앞에 엎드릴 수 있는 은혜, <clears throat> 주님만이 우리의 기쁨임을 고백하는 것은 정말 큰 은혜요 감사한 일입니다. 오늘 이 자리를 지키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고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요, 레위기 이십사 장 십육 절에 보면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는 자는 돌로 치라, 율법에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생각에는 자신들이 율법을 지킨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이 나를 알고 내가 하나님을 알고 우리는 하나이다라는 말을 전할 때 믿어지지 않으니 그것을 돌로 들어 율법을 지킨다고 본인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지킨다는 표현이잖아요. 그 오늘 이 말씀 삼십이 절을 이제 묵상하며 우리가 이제 우리 삶에 적용해야 될 말씀, 우리가 말씀을 지킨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왜 이 사람들은 말씀을 지킨다고 하면서 예수님 앞에서 돌을 들고 있을까요? 어떤 사람은 말씀을 지킨다 하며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엎드려 찬송하는 인생이 되는데, 어떤 사람들은 말씀을 지킨다 하면서 돌을 든다는 거죠. 우리도 하나의 말씀을 지킨다고 하면서, 그죠? 주님을 대적하는 자리에 설 수 있다는 것이 인간의 교만함입니다. 그렇게 말씀을 통해 우리가 말씀을 행한다는 것은요, 그 말씀 안에 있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분별하고 깨닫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어떻게 그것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우리 계속 이어진 말씀 보겠습니다. 삼십삼 절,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선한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너를 돌로 치려는 것이 아니라 신성 모독으로 인함이라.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라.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많은 일들이 선한 일인 것은 아는데 우리가 그것 때문에 돌로 치려는 것이 아니라 신성을 모독하고 있다. 아, 그래서 지금 자칭 하나님이 아니라 성자 하나님이심을 선포하니까 그것을 못 받아들여 돌을 들고 있다. 이렇게 아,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어, 중요한 부분은 예수님께서 선한 일로 good, for the, for the good work이라고 얘기하고 있죠. 예수님이 행하신 일을 선한 일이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그들도 예수님께서 어, 구제하고 병을 낫게 하고 귀신이 떠나가게 하고 기적을 일으키고, 그죠? 죄인과 가난한 자들 안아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선한 일임을 알고 있다는 거죠. 그러나 신성을 모독하고 있다. 아, 그죠? 그러면서 자신들이 돌을 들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어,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으로 어, 예수님이 행하시는 일들이 선함을 알지만 자신들은 돌을 들어 신성을 모독해요. 말씀을 순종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끔찍한 일이죠. 삼십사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율법에 기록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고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삼십사 절 말씀이 좀 해석하기에 이제 어려운 부분이 되실 텐데요. 이 말씀은 시편 팔십이 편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직접 인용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쉽게 표현을 하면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지 않았느냐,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그 하나님께서 권위를 주신 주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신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자, 그 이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시편 팔십이 편을 잠시 보겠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은 신들의 모임 가운데 서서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서 재판을 하시니라. 이 표현이 무슨 표현이냐면요, 신들 모임 가운데 서 있다는 것은 그 백성들을 재판하는 그 저지들을 뜻합니까? 뜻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재판관, 그 당시에 구약시대의 재판관은 아주 그 영적으로도 깨어 있어야 하고, 그죠? 어, 백성의 억울함과 원통함을 잘 어, 재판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능통해야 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니까 그러니까 정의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정의와 공의는 하나님이 옳다 하시는 거잖아요. 그것을 잘 판별해 주는 사람, 재판관, 그를 어, 그들을 신들의 모임이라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공의와 정의를 잘 행하는 사람을 신들의 모임이다라고 주님께서 높여주신다는 것이죠. 그 의미가 어떤 것이냐면 이 절, 그런데 너희가 불공정한, 불공평한 판단을 하며 악인의 납보기 언제까지 하나. 그러나 그들이 불공평하고 불공정하다는 거, 하나님의 말씀을 오히려 받은 자들이, 그걸 행해야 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 순종하지 않습니다. 자, 육 절 말씀 넘어가면 내가 말하기를 너들 너희는 신들이며, 그죠? 다 음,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느니라. 주님께서 지금 이 의미가 무엇이냐면 너희들 신들이라 하였다는 것은, 그러니까 쉽게 표현하면 하나님의 권, 말씀을 받아서 하나님께서 영권을 주셨다는 거죠. 그 있는 위치에서 재판장으로, 어, 그리고 또 우리가 있는 그 일터에서 어, 또 영역을 감당하는 선생님으로, 리얼터로, 우리가 또 회사원으로, 학생으로, 우리 있는 주부로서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셔서 그 영역에서 하나님의 나라에 임하길 소원하고 하나님의 주, 하나님의 통치를 사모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신들이라 이렇게 시편 말씀에서 표현을 했다는 거예요. 그것은 주님의 영이 우리 안에 있고 그만큼 우리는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이다, 이러한 표현입니다. 이 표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 삼, 사 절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너희 율법에 기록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않느냐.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기뻐하는 일을 행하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통치하시도록 그 있는 영역에서 순종하며 살아가야 되지 않느냐. 그런데 너희는 오히려 말씀을 지킨다 하면서 나를 돌로 치려 하고 있다. 자, 이 부분이 너무나 중요한 표현입니다. 이 시대도 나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합니다 하면서 극우에 서 있는 사람이 있고 정치적으로 극좌에 서 있는 사람이 있고 서로가 옳다고 막 싸우고 있습니다. 또 교회 안에서도 분열이 있고 다툼이 있고 우리는 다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고 있다. 어, 뭔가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가정 가운데는 내가 지금 옳다 생각하는 것을 하나님이 옳다고 판단하고 있, 있다는 그 가정이 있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그것이 틀릴 수 있다는 것을 깨닫고 겸손히 오늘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을 어, 분별하기 위해 주님 앞에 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읽을 때 중요한 부분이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것이죠. 자, 오늘 삼십육 절로 삼십오 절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 받은 사람들은 신이라 하였거든. 그래서 이제 해석을 해주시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우리 모두도 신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영권을 받은 주님의 백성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삼십육 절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은 너희가 어찌 신성모독이라 하느냐. 하물며 너희에게도 이렇게 얘기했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 오신 성자 하나님이시죠. 메시아가 신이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을 너희는 왜 신성모독하고 있느냐, 이렇게까지 설명해 주면, 그죠? 믿음의 영이 임하여서 그들이 이제 엎드려야 할지인데 믿지 않고 있는 분 너무 안타깝습니다. 반대로 우리에게도 더 깊은 믿음, 또 우리 말씀을 받은 자로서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늘 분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삼십칠 절 만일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표현이 무슨 뜻이냐면 너희들이 믿지 못하고 내가 신성을 모독하고 있다. 도무지 너에게 믿음이 들어가지 않는데 그렇다면 나 자신을 보지 말고 내가 아버지의 일을 행하고 있다는 거죠. 내가 행하는 일을 보고 나를 믿으라는 그 그런 표현입니다. 음, 앞부분에 선한 일을 한 것은 알지만 신성을 모독해서 돌을 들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신 일이 선한 일입니다. 선한 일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한, 행하는 일들을 보면 우리 안에 무슨 motivation이 있는지를 알 수가, 뭐 전부 다 뭐 깨달을 수는 없지만 숨기고 할 수도 있겠지만요. 우리 인생을 전반적으로 돌아볼 때, 아, 저 사람이 저렇게 행동하는 거 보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 땅에 복음이 증거되기를 원하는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야고보서 말씀도 행함이 없는 믿음 죽은 믿음이고, 말씀을 사랑하고 그 율법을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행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행하실 그 놀라운 일들, 그죠? 정말 귀신을 떠나가게 하고 병든 자를 직접 막 안아주시고 낫게 하시고, 어, 그리고 정말 소외된 자들에게 사랑을 전해주시고 늘 쓰러진 자를 격려해 주시고 어, 기적과 이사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신 예수님이 행하신 그 놀라운 일들, 그죠? 어, 그 일들을 바라보며 어, 그분이 메시아임을 깨달으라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이 이제 우리의 삶에 적용하며 나갈 때 우리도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을 보면 주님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보면 아, 예수님께서 이, 이러한 것을 기뻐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것은 이렇게 행하는 것이구나. 우리 교회가 주님의 일을 행한다는 것은 너무나 중요해요. 우리의 삶 오늘도 주님의 일을 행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달은 것은 내가 행한 일을 보고 너희가 믿으라. 예수님이 행하신 일을 우리도 행하는 삶을 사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모든 시선과 포커스는 주님의 그분의 속성과 또 주님의 행하심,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마음은 무엇일까를 철저하게 예수님 중심적으로 말씀을 바라보고 행하는 것입니다. 그죠? 삼십팔 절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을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 아버지가 내 안에 아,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내가 행하는 그 내가 행할 때 나를 믿지 않을지라도 그 일을 믿으라는 거죠. 이 표현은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보면 하나님의 역사가 있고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임을 알 수 있다는 거죠. 그것은 보지 못한 채 단순히 기분이 나쁘고 근데 막 율법을 갖다 붙여갖고 돌을 들고 예수님을 죽이려는 그대의 모습, 우리에게도 그러한 모습이 있습니다. 오히려 말씀이요 정죄의 도구가 된다는 거죠. 자기 의를 의지하고 예수님의 마음을 붙들지 않을 때 어, 우리가 주님이 행하신 일을 행하려고 노력하지 않으면요, 오히려 말씀은 남을 비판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도구가 됩니다. 아, 저 사람 기도 적게 한다. 저분은 신앙이 나보다 낮은 사람이라는 어, 그러한 편견을 가지고 늘 가르치려고 얘기하고 어, 늘 무시하는 얘기라고. 왜 그렇습니까? 음. 말씀이 자기의 의로 내가 이만큼 신앙생활하고 나는 옳은 사람이야, 남을 판단하고 비판하는 도구가 된다는 것이죠. 어, 그러나 예수님께서 예수님이 행하신 일을 바라보며 너희도 주님이 행하신 일 오늘도 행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어, 오늘 우리가 붙들고 갈 귀한 메시지는요, 아, 말씀을 행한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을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오늘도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요한복음을 쭉 묵상하며 나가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어, 말씀 가운데 예수님 만나고 예수님이 행한 일들을 바라보게 되는 거죠. 오늘도 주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우리의 삶을 통해 행하기를 선하고, 어, 교회의 존재 이유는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하는 거죠. 주님께서 나를 못 믿을지라도 나의 행한 일들을 좀 바라보라. 내가 이것을 왜 하는지 묵상하라. 그리고 너희가 무엇을 하며 살아갈지를 마음으로 새기고 묵상하라는 것이죠. 어, 예수님 복음을 전도하셨고 어, 이 땅에서 그죠? 어, 영적 전쟁을 하시고 어, 그 권세를 가지고 아픈 자들과 함께 하시고, 그죠? 어, 정말 치유와 회복의 역사 위에 살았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오르셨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결국 십자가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가 오늘도 어, 주님이 행하신 일을 바라보며 나갈 때 우리가 행해야 될 일을 십자가를 사랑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아, 오늘도 참 나의 그 혈기와 분이 일어나 나의 판단으론 돌을 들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까? 주님께서는 돌을 내려놓고 십자가를 들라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팔 장에 보면 간음한 여인이 잡혀왔을 때 율법이 하면 그녀를 돌로 쳐서 죽여야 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히려 너에게 죄 있는 자들이 먼저 돌로 들라, 치라 말씀하시면 그 그녀를 오히려 보호해주며 주님께서 그녀를 용서해 주시는 그 긍휼하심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사랑과 긍휼하심에서 십자가를 선택하여 오늘도 그분에게 예수님의 사랑이 증거될 수 있도록 인내하고 사랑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을 행하는 우리의 삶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